이번 편은 물걸레 청소기인 M nine 모델입니다. 얘가 알아서 물을 공급해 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손으로 눌러 돌리는 것처럼 청소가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걸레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더 잘 비비는 방식의 청소가 잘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큰 장점은 소음이 없기 때문에 밤에 돌리셔도 굉장히 부담이 없습니다. 범퍼 센서가 이제 혹시 모르고 부딪혔을 경우에 뒤로 빠지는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낭떠러지 센서가 있어서 저렇게 높이를 감지를 하면 뒤로 빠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가전완전정복 이번 편은 물걸레 청소기인 M nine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여기 탁자 위에서 지금 작동을 하고 있는데 낭떠러지 센서가 있어서 떨어지지 않는 걸 보고 계시죠. 굉장히 귀엽고 청소가 잘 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이 제품에 대해서 더 자세하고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M nine입니다. 물걸레 전용 청소기고요. 처음에 시작은 보통 그 물통에 물을 넣으시고 마른 걸레로 시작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걸레에 물을 적셔서 물걸레로 시작을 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M nine이 열심히 청소를 하면서 가는 걸 보고 계시는데요. 이 걸레가 열심히 이렇게 돌아가면서 청소가 되다 보니까 우리가 손으로 눌러 돌리는 것처럼 청소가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귀엽죠? 땅강아지 같은 느낌이 저는 가끔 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M nine의 가장 큰 장점은 이게 모터로 흡입을 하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소음이 없기 때문에 밤에 돌리셔도 굉장히 부담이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다양한 버튼들에 불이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은 처음에 청소 모드 선택입니다. 지금 이 왼쪽 모드 선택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꼼꼼 청소라고 해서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구석구석 꼼꼼하게 청소를 하는 모드입니다. 퀵 청소, 구석구석 한다기보다는 U자, S자 방향으로 빨리 간단하게 청소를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집중 청소.
내가 지금 여기에 뭘 엎질렀거나 여기만 집중적으로 좀 청소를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쓰시는 모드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고 돌리면 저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청소를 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물이 공급되는 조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걸레에 물을 쓰지 않고 그냥 마른 걸레로만도 청소를 하실 수 있고요. 물 공급 약, 강, 여기 보시면 이 물방울 표시를 보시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 채워 놓으시고 보통 마른 걸레를 붙여 놓으면 얘가 알아서 물을 공급해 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걸레를 끝난 다음에는 청소를 하시는 게 좋은데, 나는 이것도 귀찮다 하시면 요즘에 일회용 물걸레들을 팔고 있으니까요. 엘지전자에서 그런 것들을 사서 쓰고 난 다음에는 찍찍이로 뗐다 붙였다 하실 수 있어서 그냥 버려주시면 됩니다. 홈 버튼은 누르게 되면 그냥 지금 충전기로 바로 가는 그 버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요 위에 지금 표시가 되고 있는 것들은 현재 우리 집 카메라 위치가 같이 되는지, 또는 다른 청소기와 연결이 되어 있는지, 와이파이 연결은 잘 되어 있는지, 또는 배터리 상황이 지금 얼마인지 이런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요 뒤에 부분이 물통 부분입니다. 이렇게 빼서 물을 채워주시고 이렇게 다시 장착을 하게 되면 이게 이제 물 부분입니다. 그리고 전면에 보시면 요게 지금 쓰리디 카메라고요. 요 쓰리디 카메라가 우리 집 그 사물이나 환경을 이제 촬영을 해가면서 더 잘 찾아갈 수 있게, 더 최적의 성능을 낼 수 있게 요 카메라가 찍어가면서 선택을 해주신다고 보면 되고, 요 앞에 있는 범퍼 센서, 범퍼 센서가 이제 혹시 모르고 부딪혔을 경우에 뒤로 빠지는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가전 완전 정복 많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엘지전자는 낭떠러지 센서가 있어서 저렇게 높이를 감지를 하면 뒤로 빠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뭐 옛날처럼 계단에서 굴러 떨어진다든지 이런 상황은 거의 발생하지 않고요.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게 엘지전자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걸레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서로 양방향으로 이렇게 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 잘 그냥 비비는 방식의 청소가 잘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이게 모터가 없고 바퀴가 없는데 어떻게 앞으로 갑니까? 라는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보통은 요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진행하는 힘을 만들어 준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더 세게 돌리면 방향이 이쪽, 이쪽을 더 세게 돌린다고 하면 이쪽, 이런 식으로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땅강아지가 이렇게 헤엄치는 방식으로 통해서 이렇게 앞으로 진행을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게 전원 버튼인데, 보통 내가 장기간 집을 비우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지금 당장은 사용하시지 않는다 하실 때는 요걸 꺼주시는 게 배터리를 더 오래 쓰실 수 있는 하나의 팁이 될 수 있겠죠. 네, 이번에 설명드린 기능은 홈캠 기능입니다. 이 싱큐 어플을 통해 카메라 버튼을 누르게 되면 우리 집에 있는 로봇 청소기에 연결이 되게 되고요. 요거를 조이스틱처럼 움직여 가면서 우리 집에 있는 강아지나 그 다음에 애기들이 잘 있는지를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내가 움직이는 대로 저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실 수 있죠. 다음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는 홈가드라는 기능인데요. 혹시 내가 멀리 집을 비우게 됐을 때 그 움직임이 감지가 되면 요거를 그 주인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게 되는데요. 해외에서는 요 기능 때문에 도둑을 잡은 적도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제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많이 쓰는데요. 저희 아이 방에 장난감이 널브러져 있는데 그거를 정리를 하지 못하고 나왔어요. 그러면은 로봇 청소기를 동작을 하면 안 되겠죠. 그랬을 경우에는 청소 금지 영역을 설정을 해서 저희 아이 방은 이렇게 해서 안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이쪽 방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 지금 만들어 놓은 사각형 이 부분은 가서 청소를 하지 않거든요. 이쪽 방은 빼고 나머지 부분만 청소를 하게 되고요. m nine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에이 나인 청소기 밑에 에이엠 타워라고 해서 요 별도의 거치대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쓰고 계시는 에이 나인 청소기 밑에다가 설치를 하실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되니까 다른 제품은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다 올인원 타워가 다 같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가능한 거는 물걸레 전용인 엠 나인만 가능하고 있습니다. 가전 완전 정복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